오늘 말씀의 제목은 딥페이크, 딥페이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러시아와 북한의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어, 두 양국가 간의 정상이 만나서 회담을 가-, 나눈 그 내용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큰 영향을 미쳤죠. 어, 보통 국가 지도자들의 만남에는 정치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뭐 커피를 마시든 음식을 먹든 뭐 몇 시에 마중을 나가든 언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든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치밀한 계산에 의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요. 모든 것이 다 정치적인 의도와 상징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두 국가 정상 간의 만남을 많은 정치 분석학자들이 굉장히 집중해서 관찰하고 분석하거든요. 하지만 이 중, 러시아와 북한의 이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요, 이 회담 내용 자체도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달가운 상황이 아니었지만 이 회담 자체보다 그 만남 이후에 일어난 한 해프닝이 더 많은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어, 인터넷에 어, 이 러시아와 북한의 두 정상이 어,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즐기고 있는 모습이 찍히거나 또는 서로 웃으면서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모습이 이제 사진으로 이제 인터넷상에서 돌기 시작한 겁니다. 지구상의 그 어떤 국가보다도 보안이 철저하고 또 권위주의적이고 또 폐쇄적인 국가의 수장이 어린이처럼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고 회전목마를 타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아니나 다를까 이 사진들은 모두가 다 조작된 것이었고요. 어, 딥페이크 에이아이 기술로 합성된 사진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서로 간에 이렇게 대립과 분열과 마찰, 갈등을 일으키기보다 이렇게 웃으면서 즐겁게 그냥 행복하게 이렇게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이 딥페이크라고 하는 단어는요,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딥러닝 기술을 활용한 인간 이미지 합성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본래 이천십칠 년에 한 유저에 의해서 사용되었지만 지금은 그 의미가 보다 확장되어서 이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실제처럼 보이게 하는 비디오나 사진이나 오디오, 이 다양한 매체를 모두 총칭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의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어, 최근에는 이로 인한 피해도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심각한 피해가 일어나서 이제 정부에서 규제해야 한다는 의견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죠. 예술 작품마저도 이 인공지능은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아티스트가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담아서 만든 것처럼 그렇게 모방을 해냅니다. 재현을 해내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지금은 소천하신 유명한 목회자의 생전 설교 영상을 에이아이에게 학습을 시키면요, 그 에이아이가 이 목회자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아마 이렇게 설교했을 것이다라고 설교문을 뽑아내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그 고인이 된 그 목사님의 외형을 이제 복원시켜서 실제로 강단에서 설교하는 모습까지 에이아이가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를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거예요. 한 영혼에, 한 영혼에 대한 그 애틋함이 사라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없고 단순히 지식의 여러 조합으로 만들어진 그런 설교문을 진짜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실제로 육체도 없고 실제로 마음도 없이 그냥 겉모양만 그럴듯해 보이는 그 목회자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목사의 의미와 설교와 복음의 의미를, 내용을 듣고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가짜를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보이게 만드는 기술, 저는 그것이 이 딥페이크의 본질이라고 봅니다. 가짜가 진짜처럼 여겨지는 시대인 거예요. 더 이상 장난이나 더 이상 그냥 한순간에 그냥 할 수 있는 그냥 장난 정도를 넘어서서 가짜를 진짜처럼 둔갑시키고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에베소에서도 딥페이크와 유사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가짜인데도요, 진짜처럼 행동하거나 아니면 실제로는 그런 능력은 없어요. 하지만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보이고자 하는 이천 년 전 에베소에서의 딥페이크, 에베소의 딥페이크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상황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라고 전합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의 이 전도 활동은 단순하게 논리적으로 말로 그냥 설득력 있게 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성적으로 막 변증하고만 있지 않았어요. 에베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할 수 있는 체험으로서 이 복음은 증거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매체, 다양한 경험, 다양한 상황을 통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었지, 단순하게 논리나 지성을 가지고 이 복음이 얼마나 정확한지, 이 복음이 얼마나 지적으로 우월한지 이것에 대해서만 집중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라고 하는 이 도시는요, 신화적인 세계관 속에 있었기 때문에 직접적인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기적이 그 당시 진리에 대한 증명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과학주의 세계관이 자리하고 있는 세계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이게 맞냐 아니냐, 옳으냐 틀리냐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과학적 방법론을 가지고 제시합니다. 증거를 가지고 있고 경험과 관찰, 반복을 통해서 아마 앞으로도 이럴 거야 라고 예견을 하죠. 그게 과학적인 세계관이 자리하고 있는 현대의 진리에 대한 분별법이에요. 하지만 당시의 에베소라는 도시는요, 과학 아닙니다. 과학의 이면에 자리하고 있는 신화가 있었고요, 종교가 있었고요, 철학이 있었습니다. 뭐 해가 뜨고 해가 지고 하는 것을 과학으로 풀어낸 것이 아니고 그 이면에 신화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아서 신들의 이야기, 신들의 인생으로 풀어서 설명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시대였다는 겁니다. 다양한 철학과 다양한 종교와 또 다양한 문화 속에서 자신들의 살고 있는 이 삶의 환경을 해석해내는 시대가 에베소라는 거예요. 그 에베소에서 복음에 대한 진리는요, 단순하게 옳은 것, 논리적으로 얼마나 정확, 정확한지 뭐 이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가 직접적으로 보았을 때 나타나는 기적들. 왜냐하면 신들이 살아있으니까 만약 이게 진실이라면 신들이 나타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거다. 이게 그 당시 에베소 사람들의 기본적인 상식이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전도는요, 에베소에서 효과적으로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기적이 나타난 것이 단순하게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그냥 사람들에게 자극적인 주제를 던지는 것이 아니었고요. 그 당시 사람들은 기적이 나타나야 아, 이것이 믿을만하구나, 이것이 진짜구나, 이것이 진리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그 당시 세계관이었고 오늘날 세계관과는 다른 거예요. 재미있게도 누가는 바울이 행한 이 놀라운 능력이 얼마나 목격 가능하고 또 체험 가능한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이 직접 그 기적을 행하지 않더라도 심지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에도 이 누가의 이 표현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손수건을 가지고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뭐 희화화하거나 다 그냥 일반화해서 그냥 다 비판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성경과 비교해서 한번 그 의미를 살펴보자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는요, 이 바울의 전도는 특수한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해요. 신화적인 세상에서 진리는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적이나 능력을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야 믿을 수 있는 보편적인 상식으로 받아들이던 시대였어요. 우리가 일 더하기 일을 이라고 이야기할 때 풀잖아요. 풀어서 설명을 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 시대에는 이렇게 설명해야지 납득이 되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기적이 나타난 겁니다. <coughs> 에베소 사람들과 같이 다양한 종교와 철학들이 혼재되어 있는 도시에서 복음에 대한 확신을 얻기 위해서는 능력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고 또 인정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그 복음을 증거하신 겁니다. 그게 오늘 누가가 기록하고자 하는 그 핵심 메시지예요. 그런데 이것을 오해해서 그냥 그 바울이 벌인 그 기적의 현상을 흉내내기 위해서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천 년 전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모습을 재현해내면서 사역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그냥 이것을 희화화하거나 일반적으로 비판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만약 이것에만 집중한다면 그것은 오늘 누가의 이 기록 의도를 오해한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오해한 거예요. 지금도 공식적인 전도가 불가능한 지역이 있습니다. 중동 지역과 같이 뭐 여성이 집 안에서 도저히 사회생활 활동을 전혀 못하는 그런 국가들에게 어떻게 선교사님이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이런 곳은 아주 전도의 길이 아주 명확하게 막혀 있죠. 또 뭐 오지나 중동이나 이런 곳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기도 합니다. 어, 이런 기적이 나타나서 기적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쓰임을 받기도 해요. 하지만 적어도 오늘날 대한민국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시대입니다. 육십육 권이라고 하는 이 성경이 정경으로 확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존재하고 있고 누구나 다 읽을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그런 시대예요. 그리고 올바른 신학을 가진 교회가 있고요, 또 올바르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는 목회자들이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에 굳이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면서 능력을 자랑하거나 아니면 그 바울이 행한 그 능력, 기적 그 자체에 매달리고 있는 것은 적어도 오늘 누가가 기록한 이 사도행전 본문의 원래의 메시지를 오해한 겁니다. 바울의 이 기적 사건을 기록한 누가의 의도는요, 이천 년 뒤에 너희들도 이거 똑같이 따라하고 손수건 막 들고 다니면서 앞치마 들고 다니면서 악귀들 쫓아내라고 그러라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가 이것을 기록한 의도는요, 불가능해 보이는 지역에서도 철학과 종교와 문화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 헬레니즘 사회의 문화, 에베소라는 도시에서도 전도 불가능할 것 같이, 전도 안 될 것 같이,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셔 이것을 강하게 부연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전도가 불가능해 보이는 곳에서 하나님은 바울의 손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고 계시니까 너희들도 기죽지 말고 어떤 상황과 어떤 문화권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말라. 이게 누가의 저자의 기록의 의도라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에서 바울의 능력은 큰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흥미롭게도 당시 에베소에서 이 바울의 능력을 학습해서, 그러니까 따라해서 그대로 모방하고 재현하려고 하는 에베소식 딥페이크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라고 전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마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처럼 그냥 마술사, 엔터테이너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요, 고대 근동에서 이 마술사는요, 오늘날로 치면 종교인이기도 하고요, 또 정치인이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의사이기도 하고요, 또 선생님 역할도 했습니다. 어, 마을이나 집에 어떤 행운을 가져다 주는 역할, 종교인의 역할을 하죠. 또 어떤 일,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더 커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 액땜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을의 대소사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전쟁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어떤 정치인의 정치적인 판단과 결단도 하는 사람들이 이 마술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또 그 당시에는요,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질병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민간 의학에 이제 의존하거나 아니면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의학적인 치료 행위를 하고 다녔던 사람들 역시 마술하는 사람들 속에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라이센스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그 특성상, 이 마술하는 사람들 특성상 전문직 같아 보이죠? 하지만 전문직이 아니고 자영업에 가깝다라는 뜻입니다. 라이센스가 없으니까. 어, 사람들이 자신을 더 많이 찾아주고 자신에게 더 열광하게 하려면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학력이 필요할까요? 외모가 필요할까요? 돈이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마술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능력입니다. 용하다라고 하는 소문이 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자영업이 번창할 수가 있어요. 라이센스만 가지고 그냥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겁니다. 내가 다른 마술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우월하고 특별하고 더 내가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고 증명하려면 내가 더 많은 기적을 일으켜야 돼요. 내가 더 많은 놀라운 일들을 일으켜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 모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바울의 전도의 모습을 그대로 모방하고 학습하고 있는 거예요. 재미있게도 누가는 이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라고 전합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당시 사도 바울의 이 에베소에서의 복음의 증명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증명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들이죠. 바울이 지금 치료행위도 하고 구원행위도 하고 종교행위도 하니까 마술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라이벌이 나타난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요, 믿음이 없어요. 신앙도 없어요. 하지만 누가의 표현이 재미있죠? 시험 삼아, 시험 삼아 바울의 멘트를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리고 악귀 들린 사람들에게 써먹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에베소에서 딥페이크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딥페이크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학습하고 연습하면 그 하나님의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죠. 하나님의 능력을 바울 개인의 능력이나 말빨이다라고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겉으로만 보이는 모습을 보고 그냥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벌이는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라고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바울 뒤에 있는 성령님, 바울 뒤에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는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겉모습은요, 그럴싸하게 흉내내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누구지 모릅니다. 신앙을 몰라요. 예수를 믿지도 않아요. 다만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나도 그대로 써먹고 이용하고 싶다는 겁니다. 용하기만 한다면, 내가 이름이 알려지기만 한다면, 내가 이를 통해서 더 많은 기적을 행하기만 한다면, 내 자영업에 도움이 되기만 한다면 예수가 누구든 상관없고 나도 똑같이 바울과 같이 그 멘트를 그대로 따라하겠다라는 거예요. 우스꽝스러운 사건이지만 누가는 이것의 구체적인 사건으로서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육 절을 보면요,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라고 기록하죠. 사실 유대의 한 제사장이라 불리는 이 스게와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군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레위 자손으로서 아마 실제로 제사장 신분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에베소에 머물면서 제사장을 사칭하는 일종의 그 당시의 사자, 사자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이 스게와라고 하는 사람은 주변에서 유대의 제사장으로 알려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본인이 자랑을 했든 자랑을 하지 않았든 어찌됐든 그들 사이에서 이제 제사장으로서 추앙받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적어도 스게와의 그의 일곱 아들들은 아버지로부터 올바른 신앙교육을 받지 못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은 그저 바울이 행하는 능력 그 자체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제사장이라고 불리는 아버지를 두었지만 그 일곱 아들들의 관심사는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는 것, 유대 율법에 없었습니다. 바울이 행하는 기적 그 자체에만 있었어요. 이것이 나를 유명하게 해줄 수 있겠구나. 이 능력만 가지면 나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겠구나. 이 야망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죠. 어, 우스꽝스러운 해프닝이지만 이 사건이 오늘날 성경에 기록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누가는 이 멘트를 그대로 인용하면서 특별히 구체적인 사건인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이런 일을 행했다라고 이렇게 현실적으로 기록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 이유가 오늘날에도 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과 같은 사건이 이 현실 속에서 일어나고 있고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의 변질, 복음의 그 본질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 복음의 내용에는 관심이 없고 떡밥에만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 복음이 가지는 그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해하기보다는 나의 개인적인 입속만을 챙기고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그 우상으로서 복음을 이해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주는 일종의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너희들도 똑같이 복음을 이용하고 복음을 사용하고 복음을 통해서 유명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욕망으로 뭉쳐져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복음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 가운데 하나였던 로마 제국을 굴복시켰습니다. 복음의 논리와 학문성은 헬라 철학자들을 굴복시켰고요. 또 이 복음의 능력은요, 타종교와 미신들을 굴복시켰어요. 이 복음이 반지성적이거나 미신적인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철학 쪽에서는 이 복음을 변증을 해내서 학문적인 체계 가운데 이 복음을 설명해내고 이제 신학이 꽃피우게 되죠. 그리고 그 학문의 영역이 통하지 않는 영역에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민간의 영역, 그 과정 가운데에서 어, 기적을 통해서, 능력을 통해서 미신들과 각종 종교들을 굴복시켰습니다. 복음의 정신과 희생과 사랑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했고요. 눈에 보이는 황제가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는 쉽게 하지만 살아있는 권력이잖아요. 로마 황제는, 로마 황제 자체가 존엄입니다. 존엄. 그 제국의 황제가 통치하는 그 통치에 속한 그 국민들이 황제를 거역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굉장한 마음의 각오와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 한번 나가볼까? 이런 마음과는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바울의 기적의 사건의 본질이에요. 손수건을 들고 다니면서 악귀를 내쫓았다, 이 한 구절을 가지고 이것을 따라하고 모방하라고 이 구절이 쓰여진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그들 나름에게 설득력 있는, 내가 복음을 진리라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방법도 저 방법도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 복음이 증거되었다라는 게 누가의 기록의 일 차 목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이 한가운데에서 마술을 하는 사람들이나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떡밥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기 밥 벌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어야 하니까 복음을 이용하는 거예요. 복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관심 없습니다. 야, 효과 있어? 괜찮아? 이건 나도 써먹어볼까? 그냥 이런 마음으로 그냥 뛰어드는 겁니다. 자기가 먹고 사는데 도움만 된다면, 나에게 이익이 되기만 한다면 무엇이든지 따라하고 배우고 모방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단지 내가 삶에서 누리는 안정과 성공 때문만은 아닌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의 그 자리에 예수님을 빼버리고 다른 그 무언가를 얹어 놓아도 전혀 이질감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구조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만 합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이용하지 않았어요. 비록 능력은 바울의 손을 통해서, 이 바울의 손을 빌려서 나타났지만, 본문은요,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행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사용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이용하거나 복음을 이용했다라고, 도구화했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비록 내 뜻과 달라도 희생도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바울은 그 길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옳기 때문에 그 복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에베소 못지않은 딥페이크 복음에 노출되어 있고 또 이 딥페이크 복음에 너무나도 무감각해져 있습니다. 겉으로는 복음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의 형식이 있고요, 뜨거운 찬양의 멜로디가 흘러 넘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요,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없고요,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요, 또 의심하며 살아가기도 해요. 순진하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에 대한 깊은 불신과 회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인스타그램을 보니까 요즘 스레드 뭐 이렇게 많이 유행해서 막 뜨더라고요. 이렇게 막 보니까 뭐 목회자분들이나 이렇게 글 쓰는 걸 많이 보았는데 참 저도 마음이 공감이 되면서도 안타깝기도 했어요. 참 언제부터 이 현실 자체에 대한 어려움과 문제는 분명히 인식하죠. 그러니까 다음 세대가 우리가 힘을 얻었을 때, 목회자가 충분히 교회를 바꿀 수 있고 개혁하고 섬길 수 있을 때, 그때 나에게 주어진 바운더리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는 게 소명인 거죠. 그건 맞아요. 그런데 이 내용이 너무나도 그냥 교회에 대한 비판과 뭐 성도들에 대한 환멸과 뭐 신학에 대한 어떤 뭐 이런 부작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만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겁니다. 돈 때문에 시작한 거 아니잖아요. 원래부터. 원래부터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시작한 거 아니잖아요. 원래 당연하게 내가 당연하게 대우받기 위해서 신학교 간 거 아니잖아요 라는 말이 여기까지 차올랐지만, 그래도 나는 기성교회에 있는 목회자고 또 기성교회에 없는 목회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절박할까라는 마음이 또 드니까 또 그렇게 쉽게 말이 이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양가적인 감정이 저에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삶에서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청년 여러분들에게도 힘든 일입니다. 순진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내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섬긴다는 것, 여기에 대한 낭만을 우리가 잃고 잊고 살아가는지도 몰라요. 누가 요즘에 섬긴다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까? 그 교회 열정페이 아니에요? 뭐 이렇게 반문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 마음과 현실을 저도 아니까 이해도 하고 공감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낭만이 사라진 것에 대한 또 아쉬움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내 인생의 키를 하나님께 믿고 맡기고 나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청년의 때 한순간, 한 시기, 한 상황조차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기나긴 우리의 인생길 동안 우리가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복음을 모방하고 흉내내었을지는 몰라도 그 능력까지 따라하지는 못했습니다. 심지어 악한 마귀가 이렇게 표현하죠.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너희는 모른다 라고 공격할 정도입니다. 이 듣보잡이 나타났다고 공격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진정 올바른 복음의 길을 걸어갈 때, 홀로 내가 고립되어 있고 외로운 길을 걸어간다라고 생각할 때, 나만 바보가 된 것 같다고 생각할 때, 그래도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도 진짜를 구별하고 그 진짜를 두려워한다라고 믿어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그 헌신과 신앙이 그저 하나님만 알고 계신 것인 것이 아니고 악한 영들도 그것을 알고 두려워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종교인으로서 저도 에베소 사람 시대에 돌아가면 마술하는 사람들로 보이겠죠. 사람들의 눈에 보이면. 그 개인적으로 종교인으로서 종교가 먹고 사는 일로 전락했을 때만큼 비참한 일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생업이 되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업이 되면 잘해야 돼요. 생업은 즐기는 것이 아니라 잘하는 겁니다. 잘해야 소득이나 결과가 나타나요. 그냥 즐기기만 하면요, 그냥 즐기며 살아갈 수만 있습니다. 뭐 그냥 굶으면서 즐길 수는 있겠죠. 어, 그게 맹점이기도 해요. 목회자가 열심히 말씀을 연구하고 잘 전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자체가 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기능적으로만 전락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소명이 있기 때문에 뭐 사역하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도 있고 이런저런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면서 그냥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믿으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성경의 원칙대로, 성경이 가르쳐주는 그 말씀대로 그냥 그대로 우직하게 그냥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정작 이 말을 하는 저도 네, 그 초심을 지키는 게 쉽지 않아요. 아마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사회생활을 하는데 복음의 내용이, 성경의 그 가치관이 때로는 순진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컨닝하는 친구들이나 지체들 볼 때 예전에는 신앙생활하면 정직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지만, 아, 요 목사님 요즘에 컨닝 안 하면, 특히 이 시험은 컨닝하라고 전제를 깐 시험인데 나 혼자 정직하다가 학점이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충분히 반문할 수가 있죠. 순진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무감각해지게 되면요, 때로는 나에게 찔리는 말씀은 나의 가슴 한켠에 묻어두고요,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성경을 편향적으로 취해서 성경의 올바른 가르침이 아니라 손수건, 자극적인 손수건 하나에 꽂혀서 손수건만 바라보며 따라가는 인생이 되게 되는 게 비극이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에베소에서 바울과 함께 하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의 이 무기력한 또 무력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신다고 믿습니다. 딥페이크 복음에 속아서 딥페이크 크리스천으로 살아가지 않고 깨어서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는 그 은혜의 감격의 순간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